네, 새해 첫 주일이자 새호강 57번째 시간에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에게 이렇게 제목 시작. 땡땡 땡땡가 되어라. 다시 한번 시작.
위대한 일을 하려거든 땡땡가 되어라.
땡땡가 되어라. 이 땡땡이 뭘까? 오늘 풀어드립니다. 자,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고 많이 나눕시다. 시작. 네, 좋습니다. 자, 영상 볼 건데요. <clears throat> 만화 영상이에요. 자, 첫 번째 영상은 나쁜 팀워크. 두 번째 영상은 좋은 팀워크인데 아주 짧은 영상입니다. 자, 먼저 나쁜 팀워크에 대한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Bad teamwork, 나쁜 예죠. 이렇게 참새들 같은 애들이 이렇게 팀워크를 이루어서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상한 애가 나타난 거야. 그래서 나도 좀 너네들 무리에 껴줄래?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거죠. 끼면 안 돼? 나도 너네들 무리에 끼면 안 돼? 그랬더니 얘네들이 <laughs> 안 돼. 안 돼. 싫어. 더 멀어졌어요. 그랬더니 얘가 휙 날아가지고 <laughs> 그 안에 껴버렸어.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돼요? 예, 쭉 쳐져. 예. 새로운 애가 들어오니까 환경이 이상해졌어. 예. 그러니까 원래 애들이 불편해졌죠? 예, 불편해졌어. 아이, 좀 봐줘. 아유, 봐줘. 아유, 절로 가, 절로 가. 예. 자, 저렇게 예. 위기 상태. 자, 그들이 대장되는 놈이 예. 이놈 없애버리자. 그래서 <laughs> 발을 저렇게 쫙가지고 이놈을 없애버리자. 없애버려, 없애버려, 없애버려. 네. 너네들 나 없애면 안 좋을 텐데, 안 좋을 텐데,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예. 얘는 별탈이 없지만 나머지 애들은 다 공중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나쁜 팀워크의 예이고요. 두 번째, 좋은 팀워크는 어떠냐. 예. 펭귄이 이렇게 있죠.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 펭귄의 천적이 돌고래라고 합니다. 예, 돌고래가 펭귄이 모여 있으니까 야, 이거 잘 됐다. 예, 아, 다 먹으러 가자. 그랬더니 힘을 합쳐가지고 <laughs> 빙산을 이렇게 쓰러뜨렸어요. 자, 요번에 개미들이죠? 예, 개미들인데 개미들의 천적은 이 개미핥기, 그죠? 빨아당기니까 이제 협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 이렇게, 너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laughs> 개미핥기를 물리쳤어요. <laughs> 자, 마지막인데 꽃게들이 해변을 걷고 있다가 꽃게 천적은 또 갈매기래네요. 야, 갈매기가 잘 됐다, 요놈들 다 잡아먹자 했는데 협동을 한 거예요. 자! <laughs> 역시 털이 다 <laughs> 뽑히고 꼬리까지 잘리는. 예, 박수하겠습니다. 예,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아주 재밌는 영상이어서 제가 오늘 자, 이 가로 안에 두 글자 뭘까요? 그렇죠. 예. 하나가 되어라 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동물들이 이렇게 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왜 이런 영상이 만들어졌을까요? 예. 사람들 좀 보고 너네들 좀 이렇게 하나가 되라. 예. 이거 가르쳐 주려고 영상 만든 거거든요. 자, 여러분 사진 하나 보겠습니다. 미어캣. 여러분, 이 미어캣이라는 동물이요, 아주 재밌는 동물이에요. 이 동물을 아주 재밌고 특이해서 연구한 동물학자가 쓴 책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이 미어캣의 철학이 이거래요. 네. 시작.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미어캣들이 사는 걸 쭉 오랫동안 몇 년, 몇십 년 이렇게 관찰을 했더니 정말 얘네들은 하나는 모두를 위해, 애를 쓰고 또 모두는 한나를 위해서 애를 쓰더라. 이거를 연구해서 이 책을 쓴 거예요. 재미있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보초를 서는 미어캣이 있는데 이 보초를 서는 미어캣은 다른 자기가 속해 있는 미어캣들이 일과를 보내고 먹을 것을 찾고 맛있는 식사를 즐길 동안 그 뜨거운 뙤약볕 밑에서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아까 그 사진처럼 이렇게 고개를 빳빳이 들고 탁탁탁 쳐다보면서 감시를 하는 거예요. 천적들이 나타나지 않게. 근데 적이 공격해 오면 이 보초 미어캣이 신호를 보낸답니다. 그러면 이 미어캣들이 미리 파놓은 굴에 다 숨는데요. 근데 그 굴이 미어캣 한 마리 들어갈 정도로 작은 굴. 크면은 왜 다른 애들이 막 들어오니까. 그리고 그 보초 미어캣이 마지막으로 들어가면서 자기 몸으로 그 굴을 막아버린대요. 여러분, 그러면 그렇다고 뭐 그 표범이나 하이에나나 이런 애들이 그냥 가버리겠어요? 아니죠. 배고프면 그 굴 막고 있는 그 미어캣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동료들 살리려고 자기가 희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웃기는 게 뭐냐면 이 굴을 막고 밖에서 표범이나 하이에나의 먹이가 되면서 죽어가고 있는 이 미어캣이 죽을 때까지 그 안에 있는 미어캣들이 같이 체온을 유지를 해준대요. 혹시나 살아날 수도 있을까 봐. 여러분, 그리고요, <laughs> 재밌는 게 뭐냐면 여느 다른 동물에서는 볼 수 없는 미어캣만의 특이한 점이 어느 한 암컷이 새끼를 낳잖아요. 그러면 그 무리의 다른 모든 성숙한 암컷 미어캣의 유선이 발달을 한답니다. 그래서 내 자식을 낳으면 나만 젖을 먹이는 게 아니라 <laughs> 그 주변에 있는 암컷 미어캣들이 다 돌아가면서 그 새끼를 같이 젖을 먹인대요. 와, 너무 신기하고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이 미어캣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하나됨이 위대하다, 정말 위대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계신데요. 그것은 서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요, 아직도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세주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11절 말씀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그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 못하겠거든 너네들 내가 행했던 위대한 일들. 여러분, 이 요한복음 14장은요, 이제 곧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죽은 나사로도 살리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살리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고 벌써 앉은뱅이 눈먼 자 다 고치. 그러니까 너무너무 위대한 일을 하신 거예요. 너네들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못하게 했거든. 내가 한 그 위대한 일을 통해서라도, 야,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누가 하냐. 그러니까 그 위대한 일을 봐서라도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나를 믿어야 니네가 천국 갈 수 있으니까, 나를 믿어야 너네들이 구원받을 수 있으니까 나를 믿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윗절 말씀인 10절 말씀에 어떻게 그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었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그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실 수 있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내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자기의 일을 하신다.
아멘. 자, 예수님이 어떻게 그 위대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셨을 때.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자기 멋대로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했으면 그 위대한 일은 잠시 드러날 수 있었지만 연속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만 나는 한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행하시는 곳마다 기적의 역사가 있었어요. 위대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정말 성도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너무 귀한 아주 핵심 키워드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일 하고 싶으시죠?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기 원하시죠? 그렇다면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가. 자, 드디어 올 3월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앞에 주신 부평 하우스토리 입주가 시작이 돼요. 제가 며칠 전에 신년 하례해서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 만났는데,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 중에 우리 교회 왔다 가신 분들이 여기 건축하는 걸 알거든요. 그 물어보더라고요. 이석윤 목사님, 그 교회 하우스토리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 3월 이후로부터 입주한대요. 이제 거의 다 졌어요. 요즘은요, 교회 앞에 아파트 생기면 그냥 전도가 된다는 거예요. 전라도에서 목회하는 한 어른 목사님, 홍건표 목사님이란 분인데, 그 목사님이 제 친구 목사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내가 평생을 전도했어. 그 교회도 큰 교회거든요. 큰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내가 평생을 전도했는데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앞에 아파트가 들어왔어. 그래서 교인들이 그냥 들어오는데 내가 평생 전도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오더라고.
근데 여러분, 진짜 그냥 교회 앞에 아파트 단지만 딱 생기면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들어올까요? 아니에요. 하나 돼야 돼요. 하나 돼요. 우리 부평시민교회가 하나 돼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이 교회에 사람들이 그냥 들어오게 하시는, 그 사람들을 맞이할 준비가 됐을 때, 근데 그 준비 중에 가장 큰 준비는 뭐다? 하나가 돼 있는 거예요. 아니, 교회 가봤더니 이 사람 저렇게 하고 저 사람 저렇게 하고 있고 그냥 4분 5열 3, 3, 5 끼리끼리 다 찢어져 있더라. 왔다가도 그냥 가요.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더라. 교회 인테리어가 예쁘고 깨끗하더라. 교회 식사가 맛있더라. 여러분, 이런 거는요, 그 밑에 있는 조건들이에요. 부수적인 조건. 정말 중요한 교회 영적인 조건, 부흥의 영적인 조건은 뭐냐면요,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 여러분, 우리가 2025년도를 우리 부평시민교회 부흥의 원년으로 좀 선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 혼자만 <laughs> 부르짖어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하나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까요? 아니, 하나가 돼야 되는 건 알아. 근데 어떻게 하나가 될까요? 여러분, 질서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 질서에 모든 사람들이 다 순종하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25년 새해에 우리 다 같이 한번 도전해 봅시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교회와 그중 하나인 우리 시민 공동체를 하나된 공동체를 만들기 원하세요. 왜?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그럼 가끔 누가 기도하시잖아요. 빈자리 채워달라고. 빈자리. 그럼 기도도 물론 중요하지만 거기에 가장 중요한 액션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누가 왔으면 좀 와서 아는 척하고, 저렇게 등록해 있으면 등록했다고 찾아가고, 누가 아프다 그러면 가서 아파 봐주고, 오래간만에 나온 사람이 있으면 또 나왔다고 또 돌아봐주고. 여러분, 이게 하나가 되는 모습이고요. 또 교회의 어떤 말씀과 질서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나의 생각 갖고 틀리고 내 마음과 좀 달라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고 하나가 됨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나타내기 원하시는 위대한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결단의 기도 제목입니다. 시작.
하나 되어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해 주소서.
한 번 더.
하나 되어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해 주소서.
예, 앞뒤좌우 하나 되어 위대한 일을 감당합시다. 시작. 세 번, 세 번, 세 사람 이상 앞뒤 좌우, 또 뒷사람, 옆 사람.
자, 그래서 새해 첫 주일 찬양은 우리 오래간만에 이 찬양 부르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전 진짜 제가 중학교 때부터 불렀던 노래인데 얼마나 가사가 좋은지. 이 가사대로 살겠다고 결단의 찬양이에요, 여러분. 그냥 찬양이 아니라 이 가사에 내가 이렇게 살겠다고 결단하면서 이렇게 찬양 드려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어디든 가리라. 네. 주 위해서라면, 주 위해서라면. 그 다음에 뭐래요? 무엇이든 하리라. 나 혼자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옆 사람과 함께. <laughs> 아멘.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2절도 있어요. 또 우리 교회는, 또 우리 교회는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또 우리 마음에, 또 우리 마음에 시험이 닥칠 때 어둠은 지나가고 새 아침 주시리. 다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네, 기도합시다. 우리 결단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2025년도에는 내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 위대한 일을 하시려고 하는 그 가장 첫 단추로 하나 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욕심, 내 생각, 내 판단, 내 고집 내려놓고 하나님 세우신 질서 따라서 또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나가 될 때에 정말 기적이, 우리 지방의 놀라운 우리 부평시민교회가 정말 기적을 알리는 그런 교회, <laughs> 지붕은 무너졌었지만 야 정말 부평시민교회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났다더라. 그런 놀라운 소문이 우리 지방회와 온 교단과 온 열방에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하나 되는 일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 모든 교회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2025년도에 우리 부평시민교회 부흥의 원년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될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 되고 질서로 하나가 되고 또 나의 자신을 내려놓고 내 자신을 한 걸음 뒤로 물러나고 하나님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예수님 마음대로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멋대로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철저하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가 됐을 때 위대한 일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주님과 하나가 되고 또 성도 간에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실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5년도를 부평시민교회 부흥의 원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셨지만 마음대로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고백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질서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셔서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부평시민교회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지방회와 우리 교단과 온 열방에 부평시민교회가 정말 전화위복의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합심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시민을 사랑하시고 부평시민교회를 사랑하시며 머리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함의 역사가 오늘 신년 주일 한마음 찬양 예배를 통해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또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셨을 때 위대한 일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게 맡기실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다짐하고 선포하며 돌아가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오늘 등록식한 귀한 청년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축복의 시간입니다. 올해는 이 찬양으로 서로서로를 축복할 거예요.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주 너를 도우리. 자, 우리 박수하면서 앞뒤 좌우 보면서 일어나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너를 도우. 한 번 더. 일어나 일어나 걸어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너를 도우리. 네, 서로 서로에게 응원의 박수, 격려의 박수. 자, 직원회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집사 이상 되신 분들은 자리에 앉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내려가셔서 맛있는 식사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